설마 정말 가게를 달라 그러시진 않으시겠지?
달라시면 뭐 할 수 없지.
뭐?
소연 엄마, 소연 엄마 왜 그래? 소연 엄마! 여보, 119, 아 119 빨리! 소연 엄마, 소연 엄마 정신 좀 차려봐요. 소연 엄마, 소연 엄마, 어떡해.
진행 씨, 제 말 들리세요? 들리시면 눈 깜빡해 보세요.
괜찮아. 아저씨가 엄마 데리고 병원에 가셨으니까 곧 괜찮아지실 거야. 응?
저녁 먹고 또 떡볶이가 들어가?
전부터 먹고 싶댔잖아. 가자.
그래, 가자.
어? 소연아.
어? 소연아, 너 왜 울어?
엄마가 많이 아파요. 엄마가.
엄마가 아프다고?
어디 다친 거예요?
울지 마. 울지 마, 울지 마. 아유.
지난번에 머리 다친 거 아시죠?
예.
그 두개골 안으로 바이러스가 침투한 것 같습니다. 증상이 있었을 텐데 왜 병원에 안 왔는지 모르겠네요.
감기 몸살기라고.
그거랑 비슷합니다. 조금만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.
늦었단 말씀이세요?
오늘 밤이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.
어.
좀 어때?
안 깨어나.
소연 엄마, 소연 엄마.
앞으로 24시간이 고비래.
그래, 아저씨도 엄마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.
우리 엄마 괜찮겠죠?
그럼. <laughs> 어, 데웠어?
여기. 어, 따뜻할 거야.
자, 마셔.
고맙습니다. 따뜻해.
안 뜨겁지?
엄마 보러 가면 안 돼요?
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엄마 만나러 가자. 응? 아유, 이뻐. <laughs>